얘기하고 있고, 지금 <clears throat> 어, 신미영 씨도 오셔가지고, 네, 신미영 씨가 네, 많은 이제 또 응원을 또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여기. 음.
네, 안녕하세요. 두 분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장장정율님도 앞으로 두 분 방송 기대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오늘 굉장히 많이 어설프고 미숙할지라도 내일부터는!
네. 내일부터는, 네, 다음 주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laughs> 아, 예. <laughs> 네, 다음 주부터는 달라지겠습니다.
음, 네.
정말 재밌게 아, 할 테니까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벌써 해가 졌어요. 벌써 해가 지고 날이 어넋어넋해지고 약간 이렇게 하니까 좀 야외 방송 같은 느낌으로.
그니까요. 음, 음,
어, 네.
그니까요.
어, 저기 별도 보이고.
<laughs> 어, 너무 예쁘다.
<laughs> 어, 오늘은 보름 좀, 네, 다, 어, 네, 네, 달이 어, 떠 있습니다.
음. 반달? 아, 예.
아, 공기가 참 맑아요.
네.
네.
아!
음, 지하, 지하, <laughs> 지하. 아, 조화를 제가 아까 지하라고.
음. 지아, 지아.
어, 아, 예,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아, 사투리인가? 음, 네.
네, 빨리 다음 사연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마지막 사연이에요.
네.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자, 어,
벌써, 벌써 마지막 사연이에요?
네, 저희가 일반 라디오는 두 시간 하잖아요.
네. 네.
저희는 차별화를 둬야 돼요.
음, 너무, 너무, 너무 아쉽다.
한 시간 방송이에요.
진짜.
근데 한 시간만 하냐?
음.
아닙니다. 한 시간 십칠 분 정도 할 거예요. <laughs> 네, 너무, 이게, 근데 또 한 십구 분 하면은 약간 좀 애매한데, 십칠 분 하니까 칠이 좀 무슨 숫자예요?
아, 십칠 분 너무 좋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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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의 숫자죠.
그쵸.
음.
행운의 숫자. 그래서, <laughs> 예, 농담이고요.
<laughs> 네.
예, 저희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뭐, 짧을 때는 짧게, 그 다음에 길 때는 길게, 뭐, 두 시간 할 수도 있고, 뭐, 세 시간 할 수도 있고.
음. 예. 그쵸. 저는 많이 하고 싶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따 이거 마지막 사연 읽고 갈 테니까, 수현 씨가.
네.
<laughs>
저는 오늘 끝까지 새벽 방송.
네.
<laughs> 농담이죠.
<laughs> 지금 보셨죠? 경찰 좀 불러주세요.
<laughs>
사람을 밀었어요.
음.
제가 딱 건장해서 그렇지, 만약에 연약했으면 지금 저는 여기 쓰러져서 머리가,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한다.
어.
지금 여러분들은 이걸 생방송 라이브로 보고 계십니다. 네, 이분 사랑의 껌딱지, 네, 신고해주세요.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아. <laughs> 여기 봐봐요. 수연님은 미인이시고 영식님은 <laughs> 재미있게 생겼네요.
음, 아, 이런 댓글이 올라오네요. 네. 아, 수연님은 미인이시고, 영식님은, 아, 영식님, 은재미있게 생겼네요.
아. 음.
네, 그, 은근히 재미있게 생겼, 아, 이게, 아, 그런 뜻이다.
아, 네.
요새 줄임말 많이 하잖아요.
어, 네.
영식님은 은재미 있게 생겼네요. 이게 뭐냐면 잘생겼는데 은근히 재미있게 생겼다고 해서 은재미라고 하거든요. 요새 말로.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예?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예, 은재미, 요새, 요새 줄임말. 저희 방송도 세상의 모든 이야기 세모라고 하잖아요.
네네.
은재미.
아, 은재밌게 생겼네요.
영식님, 은재미 있게 생긴, 어, 은재미 있게 생긴 남자입니다. 은근히 재미있게 생겼다는 뜻이죠. 예. 아. 정말 대단.
아, 진정, 진정해. 음, 은재미 있는 영식님, 예.
네, 예, 예, 네, 좋습니다.
아, 네.
근데 요새 진짜 줄임말 너무 많이 쓰잖아요. <laughs> 왜요? 왜, 왜 대본에다 침을 뱉어요? 아, 대표님 이거 안 되겠네. 아니, 대본에도 막 침을 뱉고.
아니, 은재미가 너무 웃겨. 아, 죄송합니다. 빵 터졌네. 아, 이렇게 한번 터지면 주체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사연, 네, 듣고, 아, 이제 또 저희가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아, 또 다음 주 화요일 날에는, 어, 정말 알찬 사연과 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과 또 이제 또 다른 사연들 저희가 해서 신청곡해서 막, 또 많이 많이 이제 틀어드릴 테니까.
네. 네.
네, 임성준 님이 계속 사연 가죠, 사연 가죠. 네, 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갈 거라고요.
<laughs>
간다고!
은재미 있게 생기신 영식님.
진짜, 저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사연 얘기. 사연 읽으셔야 돼요, 사연.
아, 제가 읽어요? 아, 왜요?
예.
제가 지금 은재미 있으신 영식님이 읽어요.
아니요, 두 개씩 읽어야죠, 돌아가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읽을게요.
네, 네, 좋습니다.
이거 좀 갑분싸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갑분싸 무슨 뜻인 줄 알죠?
갑분싸 뭐예요?
갑자기 분위기 싸해짐.
네, 어제 배웠대요, 어제. 갑분싸, 갑분싸. 어제 배웠대요.
아, 예. 아, 읽을게요.
아.
은, 은재미님. 네.
꾸안꾸 뭔지 알아요? 꾸안꾸?
꾸안꾸.
네.
아까 까먹었어.
얘기 안 해줬는데, 나?
아, 까먹었어요. 아, 얘기 안 했어.
어, 얘기 안 해줬어요. 꾸안꾸. 나는 이거를, 꾸안꾸라는 말을 요새 막, <laughs> 왜 그래요?
꾸안꾸 뭐죠?
진정해요. 왜, 왜 그래요? 네? <laughs> 지금 이, 이분 왜 그래?
<laughs> 아니, 꾸안꾸가 뭐죠? 아, 미치겠다. 아, 너무 웃겨.
뭘 것 같아? 맞춰봐요. 꾸안꾸.
꾸안꾸.
음, 진정하시고, 진정, 사연 읽기 전에, 이거는 그렇게 웃긴 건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꾸. 갑분싸 할 수 있는 내용인가요? 아, 아, 그래요?
아, 갑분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며칠 전에 어떤 친구가 딱 나왔는데, 야, 씨, 뭐야, 이게? 그러니까, 아이, 꾸안꾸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꾸안꾸? 아, 꾸안꾸가 뭐지?
어, 줄임말.
꾸꾸, 아, 예. 꾸안꾸? 꾸준히.
음.
맞아요?
아니야, 그냥 얘기해봐요. 꾸준히. 안.
아니면,
아니면, 어, 아니면,
꾸준히 아니면, 꾸중 듣는다.
음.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 꾸안꾸가, 아, 꾸안꾸가 뭔 뜻이면, 정유미의 꾸안꾸 스타일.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음. 네.
뭐, 누구누구의 꾸안꾸 스타일.
우와.
채수연의 꾸안꾸 스타일. 이런 게 있어요.
어, 뭐지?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스타일.
아! 아, 그래, 꾸안꾸예요?
<laughs> 아, 꾸안꾸.
미치겠다.
그래서, 아까 딱 나왔을 때, 어.
아, 대놓고 이렇게, 이렇게 꾸미셨는데 무슨 꾸안꾸.
나 오늘 꾸안꾸, 아니, 오늘 말고, 오늘은 대놓고 꾸몄어요.
아,
오늘은 첫 방이니까 대놓고 그냥 치렁치렁치렁 하고 왔는데.
제가 꾸안꾸죠.
네, 다 다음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